안녕하세요. 엠씨 전성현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특별한 직업 체험을 위해서 국제성모병원에 와 있는데요. 이 고딩 인턴 체험입니다. 자, 이 체험을요, 저와 함께 같이 할 특별한 한 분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서 오십시오. 반가워요. 네, 지금 조금 긴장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죠?
네.
<laughs> 일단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보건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박서영입니다.
오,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네.
이제 또 대학교도 갈 때가 됐고 뭔가 이제 직업이라든가 꿈에 관심이 많을 때인 것 같은데 오늘 어떤 체험하러 온지 알고 있으세요?
저는 일일 간호사 체험이라고 간호사 선생님이랑 대리근무를 같이 하는 체험이라고 얘기를 듣고 왔어요.
평소에 관심이 좀 있었어요?
저는 진로가 의료계 쪽 간호사여가지고 병원에 평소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오, 그러면 미래 선배님이나 직장 동료를 만나는 시간이 되겠네요, 그죠?
맞죠? <laughs>
자, 그러면 오늘 고딩 인턴 체험 국제성모병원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가시죠. 저는 지금 국제성모병원 십이 병동에 와 있는데요. 우리 고딩 인턴 체험을 위해서 박서영 인턴이 현재 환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체험이 쭉 이루어질지 굉장히 궁금한데 제가 옆에서 일거수일투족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지금 서영 인턴이 나왔는데요. 이제 인수인계를 하고 있어요. 옆에서 지금 보는 모습이 굉장히 진지하네요. 아니 근데 선생님, 지금 인수인계로 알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진지해요?
네. 저희 인계할 때는 항상 진지하게 하고 있고 아무래도 환자 처치에 대해서 인계를 넘기는 거기 때문에 장난식으로 하면 안 되죠.
어...
<laughs>
그럼 계속해서 이제 일과 가시죠. 선생님, 이제 뭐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제가 라운딩을 나가면서 환자분들 수액 들어가는 거나 주사 부위 확인하고요.
어. 어.
그리고 오늘 들어가야 될 약물 처치 같은 거 먼저 해드릴 거예요.
어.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처치하기 전에 커튼을 한번 치거든요. 반만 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희가 라운딩 돌 때 오전에 회진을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회진 오시면 회진 따라가서 어떤 환자분하고 어떤 얘기를 나누는지 그걸 확인하는 게 좋아요.
또 회신 하신. 네, 간호사님, 제가 보니까 이게 하나라도 틀리면 엄청난 사고가 날 것 같은데, 그죠?
네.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원래 뭔 처치나 이제 확인하기 전에 한두 번 더 확인하게 되는 습관으로 저희가 라운딩하면서 환자한테 했던 처치를 전부 다 charting을 남겨줘야 하거든요.
어. 와, 이게 엄청 복잡하네요.
네, 아무래도 전산은 조금 복잡할 수도 있어서.
어. 어때요, 지금?
아, 머리 아파요. <laughs>
와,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엄청난 것 같아요, 이 업무량이.
맞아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여기 뭐 이렇게 빼곡하게 지금 적어놨어요. 뭐, 뭘 적은 거예요, 지금?
그 환자분들 병명 같은 거 듣다가 선생님 설명 듣고 필기하고 필기하고 집 가서 공부해보고 싶어서 적어놓고 있는 거예요.
응. 어, 방금처럼 콜이 오면 또 갔다가 또 오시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점심시간 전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 업무 보시는 거예요?
네, 그래요.
언제 쉬세요?
중간중간 지금 아무것도 처방이 없고 당장 필요한 처치가 없어서 이럴 때 조금 쉬면서 그냥 환자 전산도 조금 보고.
혹시 지금 간호사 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저는 이제 이 년 차 됐고 작년에 삼월에 입사를 했어요.
음. 하면서 진짜 막 보람 느꼈을 때가 언제예요?
지금 여기가 내과 병동이에요. 잠깐 계시는 분들보다 오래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삼 교대라서 근무가 바뀌기도 하고 삼 일 쉬고 뭐 출근할 때도 있고 그런데 제가 다시 왔을 때 저를 기억해 주시는 환자분이 계실 때 조금 보람 느끼고 일이 바쁠 때 힘들죠.
가장 힘들 때, 일이 바쁠 때. 오늘은 바쁜 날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원래 안 바쁘다 이러면은 다시 몰아닥칠 수도 있기 때문에 금기어예요.
어, 아, 그럼 오늘은 바쁜 날로. 아, 오늘은 바쁜 날.
금기어.
저희 이- 이렇게 또 있으면 갈증 나니까 에스오더블유 한번 해야죠.
물 간호사실에서 물 드시고 오시겠어요?
제가 살면서 간호사님이 주시는 물을 먹을 줄이야. 아니 근데 간호사님, 저희 뭐 이렇게 있으면 안 먹으세요?
네.
뭐 간식 같은 거 없어요?
아, 간식 같은 거 드릴까요?
아, 있어요?
네.
이렇게 바쁜데도 약간 이 물 먹으면서의 이, 삼 분 정도의 이런 여유는 있네요.
아니, 아까 오전에 막 차트 정리하고 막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거는 언제 이렇게 배우신 거예요?
입사하기 전에 사 주 정도 교육실에서 교육을 받아요.
응.
이론에 대한 것도 받고 뭐 전산이나 그런 거 병동으로 올라오거든요.
아.
병동 올라오고 나서도 프리셉터 선생님이라고 저희 담당 선배님이 교육 조금 더 해주시면서 근무를 배우는 거예요.
대학 졸업하고 대학병원에 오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음.
그냥 종합병원으로 가는 게 더
어, 아무래도 다양한 환자의 케이스를 접하려면은 종합병원보다는 조금 더 큰 병원에 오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무래도 복지나 그런 것도
네, 복지도 저희 병원에서 해주는 것 밥도 맛있고 <laughs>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래. 그래서 사람은 국제가 붙어 있는 곳으로 가야 돼. 그래서 밥도 맛있대잖아. 어, 여기 밥은 언제 먹어요, 우리?
저희 보통 열두 시 반 아니면은 열두 시쯤에
오늘 밥은 뭐지? 오늘 반찬 뭐예요?
한번 확인할까요?
어, 확인돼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이제 유디에스 카트라고 해가지고 환자 약 들어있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약을 드리기 전에 약이 알맞게 약국에서 올라왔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혹시 잘못 갔을 수도 있으니까 일일이 다 이렇게 하나씩 확인하시는구나.
네, 그렇죠. 이제 약 확인이 끝난 거라서 저희는 이제 이 환자분들한테 약을 드리러 돌면 되는 거예요.
어, 어.
네.
그럼 가보죠. 그럼 밥 먹으러 어디로 가면 돼요? 이쪽으로 나가면 돼요?
네, 이쪽에 엘리베이터.
어, 가시죠, 가시죠. 일단 두 개 있는데 뭐 먹을까요?
어, 전 그래도 한식.
한식.
네.
뭐 드실까요?
저도 밥.
한식? 그럼 제가 국대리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 이게 또 이렇게 어, 가시죠.
누르면은 이렇게.
선생님 원래부터 꿈이 간호사셨어요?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꿈이 계속 간호사.
지금은 간호사가 딱 되셨잖아요.
네.
또 해보고 싶은 꿈이나 한번 해봤으면 하는 것들 없으세요? 음.
저는 어, 병동에도 있는 건 좋은데 다른 특수 파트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 여기서?
음.
음. 특수 파트면 어느?
응급실?
거기가 좀 더 좀 힘들고 더 많이 다치신 분들을 많이 볼 거 아니에요?
내과 병동이다 보니까 딱 내과 환자만 보는데 응급실은 아무래도 다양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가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성모병원의 교육팀장 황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교육 전담 선생님도 같이 소개시켜드릴게요. 임민지 교육 전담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신규 선생님들이 오면은 커다랗게 병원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론 수업, 실기 수업, 그 다음에 전산 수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첫 시간에 하는 교육이 이 수혈 교육이에요. 이론 수업 열심히 들으셨나요? 네.
네.
실습을 하러 옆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실습을 함에 있어서 투약 실습이거든요.
네.
지금 이제 같이 해볼 거는 정맥주사예요. 투약에 있어서 가장 기본, 손 씻기가 가장 기본이에요. 병원에서 병원 감염이라든지 이 차적인 다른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게.
주사를 놓기 전에는 항상 필요한 준비 물품을 먼저 준비하셔야 되거든요.
네.
일반 근육이랑은 많이 차이가 있거든요. 한번 여기를 만져보시겠어요?
음.
처음에 주사 침을 찌를 때에는 이 바늘이 환자를 찌르고, 그리고 환자들이 갖고 있는 바늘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에요.
네.
사십오 도로 바늘을 꺾고 이 바늘을 빼면 피가 나오겠죠?
네.
그러니까 여기를 막고 얘를 누르면 들어가죠.
그쵸. 오.
이 상태에서 수액을 바로 연결을.
실제 환자 손에 정맥주사를 놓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병원 실습하면서 신규 환자분들께서 이렇게 놓으시는 거 보고 실수를 좀 하시길래 어, 저게 진짜 어려운가 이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어, 왜 그러는지 알 것 같은 기분이랄까요?
음.
선생님들이 하실 때는 어, 좀 쉬워 보이는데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음, 결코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음. 결국은 해냈습니다, 선생님.
네, 우리 박수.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실기도 지금 다 진행을 하셨잖아요.
네.
그렇다면 우리가 간호행위를 수행한 모든 것에 대해서는 어떤 걸 남길까요? 기록을 남겨야 돼요. 지금부터 전산교육을 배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실까요?
자, 이제 세 번째 시간 전산 업무에 대해서 선생님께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 업무 관리에서부터 그다음에 여기 사고 보고서까지 모든 업무를 저희가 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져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실무, 그다음에 전산까지 해서 선생님 너무나 교육하는데 고생 많으셨고 이 교육이 선생님께 앞으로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점심 먹고 나서도 업무는 또 계속 되풀이 되는 건가 봐요?
네, 아무래도 오후 업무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다음 선생님한테 인수인계를 드려야 돼서 어, 마지막으로 카덱스 정리 한번 하면서 확인을 해야 해요.
음. 오늘 서영 인턴은 어땠어요?
같은 업무를 해도 할 때마다 색다른 것 같아가지고 이런 업무를 저도 빨리 이렇게 간호학과에 진학해서 공부해가지고 제가 직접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어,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어, 벌써 인수인계요? 어, 시간이 진짜 금방 가네요.
빼주시면 될 것 같고 아이브이 오늘 내일, 아, 내일 처음 와가지고 아이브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네요, 끝났네요. 아, 이게 참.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환자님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관동대 국제성모병원 소화기내과 이 년차 간호사 송연아입니다. 간호사가 되고 싶은 학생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간호사는 환자의 생명과 연관이 된 만큼 매사에 진중해야 되고 여러 번 확인하는 등의 습관도 길러야 되고 그리고 적절한 간호를 제공할 수 있는 지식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좋은 성적이나 스펙이 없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도전해보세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네, 선생님 오늘 간호사 직업 체험을 모두 마치셨는데요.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지내보니까 간호사란 직업이 어떠신 것 같으세요?
생각보다 간호사라는 직업이 많은 양의 지식을 요구하는 것 같아서 어, 저도 오늘부터 집에 가서 의학 용어를 조금이라도 예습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런 열정을 가지고 있으시면 정말 훌륭한 간호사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음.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음. 앞으로 선생님이 정말 멋진 간호사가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오늘 일 단까지 주시는 거예요?
네.
야, 최고의 시간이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오늘 고등인 인턴 체험 오전부터 오후까지 우리 서영이하고 함께 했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되게 생각보다 알찬 하루였고 무엇보다 전산 그 공부한 거랑 정맥주사 놓은 게 간호과에 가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꿈에 조금 더 가까이 간 것 같아요. 이 꿈이 내 꿈이다 라는 생각을 체험을 통해서 가슴에 딱 와 닿았습니까?
네, 당연하죠. 저는 학교에서 병원 실습을 하면서도 어, 간호사가 꼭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직접 주사도 실습해보고 전산이라는 시스템을 공부해보면서 어, 이 직업 아니면 나는 미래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포부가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렇게 또 우리 고딩 인턴 체험을 통해서 꿈이 직업으로 되는 이런 현실로 바꾸는 아주 멋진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요, 다른 직업을 통해서 고딩 인턴 체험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laughs>
About a quarter to three. Let's go to work.